잖아요.
네.
이제는 뚜렷하게 나타나게 이제
지금 이제 잎이, 네, 이제 당초문 잎이 쫙 나오네요.
이게 이제 흐리게 연하게.
네.
여기 이제 고서 나올 경우에 여기 이제 온도가 1270도서부터 저희가 이제 끝나는 온도가 1300도 선이거든요.
음. 예.
거기서 이제 고지면은 요 지금 현재 이 색은 검은색이지만 요게 고조 나왔을 때 이제 청색으로 이제 변해서 나오는 거예요.
음. 청화로.
청화로.
예.
그러면 진한 부분과 흐린 부분이 이제 구별이 돼가지고 이제 나오는 거지.
이 청화가 이 페르시아에서부터 굉장히 고급적인 그런 색깔로 해서 우리나라 조선 백자에도 이어져 가고.
이게 이제 이 청화가 이게 저기 청화 작품 이 약품 자체가 광물성이기 때문에 내화도가 굉장히 높습니다.
네. 예.
이 청화가 한 1500에서 1600도 선까지 끄떡없이 살아나오는 이 약품인데 이게 이제 광물성이다 보니까는 이 물로 다 이렇게 풀었을 경우에 무게가 많이 나갑니다.
음. 음.
요 이파리 문양 하나하나가 이게
섬세한 진짜 섬세한.
이제 요거를 저희가 이제 이걸 이렇게 이제 그림을 또 시간이 많이 걸려서 보도 작품이 잘 나온 데는 장담을 못 해요.
네.
이게 요변보다는 또 이게 요변이 일어나면서 또 잘못되면은 이 도자기가 팔자가 사놓다 또 인정을 못 받으면 또 파손이 돼요.
우리 이렇게 며칠씩 걸린 이 작품도
지금은 이 공해 문제 때문에 이 도자기가 완성돼서 깨진 거는 요진이 지금 쓸 데가 있습니다.
예.
여기 이제 여주 같은 경우에는 이 군에서 이 수걸 공해 관계 때문에 이걸
네.
예.
함부로 버리기보다는 이제 그런 쪽으로 많이 이용을 합니다.
그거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네요.
예, 아이디어지요.
예.
여기 보셔, 이게 이제 여기 이제 보면은 이파리가 안 그린 거하고 그린 거하고 차이가 많이 나지 않습니까?
이야.
예, 그러네요.
여기 이제 이파리가 뚜렷하게 뭐냐, 여기 선만 쳐놨을 때는 어디가 어딘지 모르잖아.
음, 음. 지금 그렇게 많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파리가 엄청 많은데, 그걸 일일이 이제 다 이렇게 이제 음향을 조절한다는 거죠.
그렇죠.
야, 이제 작가분들이 보면은 참 집념이 없으면,
저 작품이 완성되려면은 아직 멀었습니다.
예, 예,
이파리가 여기 하나하나 이제 뚜렷하게 이제 이게 윤곽을 다 드러내지 않습니까?
예.